안녕하세요, 인싸돌입니다. 여기는 캔자스시티에 있는 넬슨 앳킨스 박물관입니다. 캔자스에서 가장 사진 찍기 좋은 곳이라 생각해요. 앞에 보시면 큰 야드가 있는데 거기 엄청 큰 셔틀콕이 있습니다. 프로포즈한다. 틱토커들한테 인기가 많은 것 같더라고. 이 유리로 된 미로 여기서 많이 찍던데 지금은 잠겨 있네요. 크롬이라 해야 되나? 그런 걸로 만든 나무도 있어요. 이게 양이구나.
양이라고 저게?
어, 헨리 무어라는 사람이 만들었는데 양들이 이 주위에서 노는 걸 좋아했대.
응.
그래서 이거를 그냥 양이라고 이름 지었대. 음. 양이 왜 저길 좋아했을 것 같아?
그늘, 그늘 있잖아.
풀이 많아서.
<laughs> 이게 메인이지. 엄청 크지? 옆에 서니까 딱 노란색 크기 정도밖에 안 되네. 이거 어디에 세웠노?
저 밑에 붙여놨지. 용접해 놔는 거지.
잘 붙어있네.
잔디가 너무
이 잔디도 이거 두 종류인가 세 종류 되는데, 약 치는가 봐.
근데 좀 깎아야 될 것 같은데?
약을 대.
다리 폭신폭신하네.
게이트볼 같아. 오. <laughs> 생각하는 로댕이 여기도 있어. 한국에도 있고 샌프란시스코에도 있고 여러 개더만. 이 박물관이 한국에서 유명한 이유가 있는데 특이한 자세로 있는 불상이 있거든. 포스가 엄청 철철 넘친다 해가지고 사람들이 사진으로 많이 봤을 거야. 저기도 웨딩 사진 찍네?
아까 그분 그 사람들 같은데?
저기 있잖아. <laughs> 박물관은 웬만해서 안 올래 했는데 캔자스엔 볼 게 진짜 없어요. 예전에는 바로 들어갔는데 지금은 뭐 또 따로 등록해야 되나 봅니다. Print ticket. 다 떼는 게 아니어서 끝에만 붙여야 되는데.
예, 요거만 떼는 거예요.
It's okay. It's not my first time.
<laughs>
그렇지.
There you go.
Thank you.
Thank you so much.
You're welcome.
초록색만 떼가지고 붙이는
야,
Yep.
거야.
And then.
요거만.
여기서부터는 유럽의 도자기품 같은 거.
이쁘긴 이쁘다.
되게 특이하다. 개야 돼지야? 개돼지네, 개돼지. <laughs>
진짜 조개 껍질인가 봐. 완전히 칠보 보석이 다 돼 있네.
의자 들고 가서 원하는 작품 앞에 앉아서 감상할 수도 있어.
야, 편안하니 감상할 수 있겠네. 이거 의자 앉으니까.
기독교와 관련된 조각품들이 많네.
천주교에 가까운 그런 적인 것 같아.
어떻게 알아?
여기 성모 마리아 뭐 이거 전부 다 이거 신부님 그런 거 위주로 완전히. 이거 십자가도 성당 뭐 상징하는 그런 십자가.
Is this also coffin?
Yep, that's a coffin too.
와. 그리스랑 이집트, 로마 모아놓은 거야.
모형이겠지 이거?
진짜야. 엄마 사이즈다.
forty-five, fifty-five years old. Five feet, five inches.
오 점 오. 다들 조각품 있는 데는 천천히 보는데 미술품 있는 데는 다 빨리 이동하네.
대충 대충 된 거. 피아노 맞나?
이거 책상 밑에 당기니까 싹 들어가네 저게.
응. 이렇게 세울 수 있고.
못 만지니까 이렇게 영상으로 남겨놨네.
음.
뭔지는 모르겠는데 바다를 표현한 것 같기도 하고
수첩 깔린 연못.
모네 작품이었네요. 이 층에 동양 꺼도 있다. 아, 이거 김정은인 줄 알았어. <laughs> 머리 스타일 봐. 저거 벽화 가운데 앉아있는 포즈 보소. 최근 조사에 의하면 얼굴이랑 가슴, 손이 원래는 살색이었대요. 박물관 어떤 것 같아?
뭐 볼 거는 많은데.
모르겠지 뭔지. <laughs>
어, 뭐가 뭔지 뭐 영어로 써 있으니 뭐.
그 다음에 온 곳은 캔자스 시립 도서관이에요. 여기 외형이 보시면 책꽂이에 책들이 꽂혀 있는 것처럼 돼 있는데 특이한 건축물로 탑 텐에 선정된 걸로 알고 있습니다. 여기 보면 반지의 제왕 책도 있고 뭐 로미오와 줄리엣 이런 게 있네요. 다 금융가야 이게. City Market. 그냥 나들이 하기 좋은 시장이네. Is this for sale, right?
All this outside, they got inside too.
가짜 꽃 같다. 어, 맞네, 가짜네.
Wow, that could be coming down.
동양적인 거랑 서양적인 거랑 다 섞여 있네요.
Yeah.
<laughs> <laughs> 이거는 한국 하트.
하트.
Is this real?
이거는 생활.
Yes.
다 진짜예요, 여기는.
Hair look cool.
Yeah.
Hair look cool.
Oh, thank you. Thank you.
Show you.
Did you make this?
Oh, yes, I, everything. I made everything.
Wow. Handmade.
Yes, everything handmade.
자기 만드는 줄 알았네.
Yes.
어, 참, 재주가 좋네요. People come to here for sale.
Yeah, farmers sell their stuff or whatever they got, they sell.
어,
All that is fruit and vegetables up there inside.
이건 양파,
양파야 마늘이야.
양파.
응, 쪽파, 감자. 양파는 이거면 이게 뭐야? 호박. 이게 수박이라고? 뭐 호박같이 생겼어.
한라봉 같은데 이거는? 이쪽에도 다 식당이고 저기 건물 안쪽에도 가면은 식당이래. 그래서 사람들이 외식하러 많이 오나 보네. 오, look delicious. But for dog. <laughs> Yeah.
이거 아동용인가 본데 엄마는 아동용이 맞겠다.
아동용도 맞겠다.
<laughs> 아동용.
<laughs>
다리가 너무 아파 많이 돌아다녔더니.
피곤해?
응.
오늘은 여기까지 해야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기 눈도 많이 떨어져 있네. 내가 제일 잘 던지지. 아이고 아이고 가 반도 안 가면서 뭐 이렇게 높이.
오, 맞았다.
아이고.
아이고. <laughs> 딴 사람 주워갔다. <laughs> 토네이도가 오구만.